이탈리아 로마 41.8도, 미국 애리조나 47도, 중국 산바오 53도. 불지옥이 여긴가? 그런데 이렇게 계속 덥다간 코로나를 능가하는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덮칠 수도 있다는데요. 연일 고온의 이상기후로 인해 세계 곳곳에서 기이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가장 직격탄을 받는 지역은 극지방입니다. 극지방은 다른 지역에 비해 가열화 속도가 두세 배는 빠릅니다. 그중 위험한 곳이 바로 시베리아입니다. 지난 6월 시베리아는 40도에 육박하는 이상고온 현상을 보였습니다. 더 이상 내가 알던 썰매기 뛰노는 곳이 아니네. 시베리아 지역은 영구 동토층으로 덮여 있습니다. 영구 동토층이란 땅의 온도가 1년 내내 0도 이하로 유지되는 토양층을 말하는데요. 오래도록 얼어있던 영구 동토층이 녹으면서 심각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이는 영구 동토층에 얼어있던 치명적인 고대 바이러스가 깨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2023년 프랑스 엑스 마르세유대 바이러스학과 연구팀은 시베리아 영구 동토에서 약 48,500년 전 호수 밑에 묻힌 것으로 추정되는 인류가 처음 보는 바이러스 13종을 발견했다고 밝혔으며 해당 바이러스가 잠들어 있다가 다시 살아난 속성을 들어 좀비 바이러스라고 불렀습니다. 최근 유럽위원회 합동연구센터에서 컴퓨터 시뮬레이션 결과 방출된 고대 병원체가 생태계에 빠르게 적응할 뿐만 아니라 약 3%가 현대의 바이러스를 능가하는 우세종이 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3만 년 만에 되살아난 몰리바이러스 시베리쿰 바이러스는 자이언트 바이러스라고 불릴 만큼 유전자를 500개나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에이즈 바이러스의 유전자 개수가 9개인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숫자죠. 해당 바이러스에게 아메바를 주자 아메바를 감염시키더니 터뜨리는 위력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2016년 당시에는 시베리아 역병이라고 불리는 탄저병이 발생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탄저병이 발생한 것은 1941년 이후 75년 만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순록 2,300마리가 떼죽음을 당하고 주민 8명 감염, 소년 1명이 사망한 사건이죠. 러시아 당국은 영구 동토층이 녹으며 탄저균에 감염됐던 동물 사체가 노출돼 탄저병이 퍼졌다고 밝혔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영구 동토층이 녹으면 그 속에 묻혀있던 이산화탄소와 메탄 등 다량의 탄소가 대기 중으로 유입돼 지구온난화를 가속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콩지야, 막을 수가 없어. 지구가 뜨거워지는 것도 문제이지만 전염병이 다시 올 수 있다는 것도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지구야, 제발 아프지 마.